22년도에 토츠 시즌으로 출시했던 호날두 그 이후에도 카타르두, 리턴두가 나왔지만 스탯으론 토츠들을 넘지 못했는데 이번에 토츠들을 압살하는 아이콘급 호날두가 나왔다고 급여 29회 양발로 출시한 호날두 빨간 맛속가와 슈팅 스탯을 보여주며 좋은 연계 스탯과 커브는 물론 높은 드볼민벨과 헤더까지 보유중인 만능형 격수다 근데 이거 은카가 사조라고 자 사조 값어치 하는지 확인해봅시다 스루. 허터. 뭐야, 이거 왜 이리 빨라? 자, 한번 달려볼까? 허터. 신규 시즌 아다리까지 터져주면서. 디디. 호날두 움직임을 잘 보세요. 이 선수는 골 냄새를 맡아요. 그립을 체감은 어떠냐구요 힐트볼러, 힐플링. 진짜 완벽합니다. 크로스 플레이. 방뚝 없어도 다 넣어 준다고. 헛터. 3터치. 제또리. C 시도를 쓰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속도, 연계, 헤더, 슛 모든 게 완벽한 선수였어요. 솔직히 더 드릴 말씀 없습니다. 존나 좋아요.